안녕하세요. 오늘은 공구 리뷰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 가장 중요한 건데 요거 빨리 간단하게 영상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시공용 라이터, 보통 열 처리할 때 많이 쓰죠. 토치나 열풍기 쓰기 애매한 그런 조그만한데. 그리고 시공칼, 이게 지금 제가 원래 사용하는 칼은 아닌데 지금 병원 보냈습니다. 칼이 아파가지고. 그래서 요거 일단 급한 대로 쓰고 있어요. 요거 칼집, 보통 도르코 커터칼 그 통, 빨간 통 많이 그냥 그대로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 시간도 아까워서 요거 씁니다. 편해요. 그리고 재단칼, 엔티칼이에요. 저는 이게 편해서 이거 씁니다. 연필, 재단 치수 같은 거 적거나 문틀이나 싱크대 뭐 그런 곳에 보통 이렇게 치수 적을 때 많이 쓰는 거예요. 연필. 2mm 옥자, 이 단추 있는 거 쓰시는 게 편합니다. 헤라, 이걸 언제 쓰냐면 이 칼 뒤에 쇠 헤라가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이 칼 헤라가 들어가지 않는 부분에 이 헤라를 제가 직접 만들어서 그런 부분들을 밀착을 시켜주려고 만든 제품이에요. 요것보다 조금 더 큽니다, 원래는. 그리고 이것도 안 들어가는 곳이 있습니다. 이것도 안 들어가는 곳을 누르고 싶어서 만든 게 요거. 얘도 똑같아요. 이노우의 헤라, 제가 연마해서 만든 겁니다. 원래는 요것보다 좀 더 커요. 근데 제가 갈구해서 만든 거. 얘는 플라스틱 헤라. 문틀 옆에 이제 마칼질하고 조금 더 확실하게 밀착시켜주고 싶을 때 사용하거나, 필름이 살짝 울었을 때 밀어서 좀 필름을 펴주면서 이렇게 붙일 때 되게 용이하죠. 그럴 때만 씁니다. 잘 안 써요 이거. 그리고 십자 도라이버. 방화문 같은 거는 임팩으로 치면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도라이버로 작업하고 있어요. 귀찮아도. 요게 맞습니다. 일자 도라이버.
요것도 뭐 쓸 때 많아서 가지고 다녀요. 하지만 이 툴 벨트에는 넣어서 다니지 않아요. 잘 안 씁니다. 그리고 scraper, 끌칼, 실리콘 제거하거나 요거는 언제 되게 좀 많이 쓰냐면 화장실 문틀 실리콘 제거하고 깔끔하게 만들 때, 저는 그럴 때 많이 써요. 이 끌칼. 그리고 요거 scraper, 이물질 제거할 때 씁니다. 벤치, 타카핑 뽑거나 실리콘 노즐 만들 때 뭐 스텐에라도 쓰긴 쓰는데 보통 샤시 같은 거는 만들어서 씁니다. 그래서 벤치로. 요거 기역자 송곳, 이거는 샤시 손잡이 플라스틱 부분 탈거할 때 요거 많이 써요. 다른 걸로 뭐 이런 헤라 껴서 막 뽑는다거나 이렇게 칼 뒷부분으로 이렇게 쓰시는 분이 있는데 시공 뒤에 쇠헤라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줘야 돼요. 이거 뭐 이렇게 막 바닥에 긁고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이거 그런 필름이 찢길 수도 있고, 항상 이 뒤에 쇠 부분은 부드럽게, 부드럽게 항상 하시고 다녀야 돼요. 뭐 사포로 갈던지 도비지에 긁어서 뭐 이렇게 면을 부드럽게 만든다든지. 이거 지금 칼 쇠헤라 뒷부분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돼요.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송곳, 저는 문틀 작업할 때 보통 이 송곳 많이 써요. 다를 때 거의 안 쓰는데 이거 저는 문틀 작업할 때 항상 씁니다. 열 처리해서 밀착시켜 놓고 구멍 뚫어주는 용도로 많이 써요. 뭐 다른 사람들은 그냥 구멍 대충 뚫고 뭐 그냥 칼로 찍찍 그어 놓고 임팩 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하면 필름이 땡겨서 하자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성처럼 최대한 항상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시공에 있어서는 기성처럼 그렇게 시공을 하려고 요 송곳 사용합니다. 뭐 남들은 이렇게 쓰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빨리 하려고. 저는 근데 빨리 하는 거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 송곳은 문틀 구멍 뚫을 때 사용한다는 거. 그리고 얘는 빵 반죽하거나 그럴 때 쓰는 scraper 같은데, 저는 따로 그냥 제 용도에 맞는 그런 scraper를 찾아서 제가 구매를 했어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되게 싸요. 요거 샤시 본드 칠할 때, 샤시 본드 칠할 때 유리에 묻어도 뭐 입주 청소할 때 닦이긴 하겠지만 그 수고를 덜하기 위해서 요거 본드 칠할 때 씁니다. 그리고 문틀 조절기, 요건 언제 쓰냐? 사실 뭐 다를 때 쓰는 건 없어요. 뭐 보통 요런 식으로 해서 뭐 커트를 많이 하긴 하는데 뭐 저도 그렇게 하라 그러면 아주 잘할 수 있어요. 근데 정확한 게 좋은 거니까. 싱크대 문짝 같은 거 뒷면까지 넘겨주고 싶을 때 요거 문틀 조절기 사용해서 예쁘게 마감합니다. 그리고 이건 옥자인데 도배하시는 분들이 많이 쓸 거예요. 근데 저는 요거 큰 문틀, 문상 뭐 요런데 아니면 문짝 붙일 때도 많이 쓰고요. 요게 지금 2mm 옥자보다 조금 더 긴 곳을 시접을 줄 때, 그리고 그 시접을 준 것과 새로 붙이는 필름에 연기를 딸 때 요거 많이 써요. 요거 뭐 저는 뭐 하나부터 열까지 대충 하지 않습니다. 요거 길이가 여유 있어서 아주 좋아요. 이거 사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헤라 다 연마 갈아가지고 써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노우의 제품입니다. 뭐 잘 쓰지는 않는데 뭐 굳이 알판 같은 거 한 번씩 붙일 때 요거 많이 써요. 그리고 이거는 문 고임목 스크래퍼. 얘는 보통 유리 에칭 시트 같은 거 할 때 무조건 씁니다. 이거 있어야 돼요. 그리고 싱크대 이물질이나 그런 이물질 제거할 때도 많이 써요. 저는 이거를 왜 쓰냐면 시중에 파는 스크래퍼는 이 칼 덮개가 없어요. 근데 얘는 덮개가 있어서 안전해서 이걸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거는 다른 유튜버 분이 사용하시는 걸 보고 제가 따라 만들었는데 이 부분을 2mm 정도 예측해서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서 쓰는데 연기하거나 뭐 이렇게 시접 줄 때 이렇게 대고 자르는데 사실 그 용도도 많이 쓰지만 보통 이렇게 알판 같은 거 붙일 때 가운데를 눌러줘야 되는데 이 쇠헤라는 너무 얇죠? 그래서 가운데 부분이 되게 애매해요. 이게 눌리는 건지 아닌 건지도 모르겠고 또 그렇게 하다 보면 좌측을 밀착을 시키고 가운데 눌렀다 치고 이제 마지막 끝 각을 잡아야 되는데 그럴 때 꼭 한 번씩 뜨는 경우가 있어요. 가운데 부분이 밀착이 안 돼서. 그래서 저는 이 2mm짜리로 살짝 살짝 틀어가면서 밀착을 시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 쇠 헤라로는 극복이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구를 항상 용도에 맞는 도구를 만들어서 도구를 사용해요. 억지로 안 되는 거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요거 그리고 요거 non-slip 패드인데 저는 폴딩 박스로 해가지고 장비를 정리해서 다니기 때문에 그걸 3단으로 쌓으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서서 그 폴딩 박스 3단으로 만들어 놓고 그 위에다 이걸 깔아 놓고 non-slip 패드 4개를 예쁘게 깔아 놓고 싱크대 문짝을 올리고 서서 작업을 해요. 허리 아프니까 뭐 앉아서 쭈그려서 이렇게 작업하지 않습니다. 저는 항상 편하고 완벽하게 대충 하는 거 아주 싫어합니다. 네, 이 키트도 있습니다. 저는 이걸 갑자기 필요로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거를 소비자분들한테 아니면 뭐 업체 사장님들한테 실장님들한테 갑자기 이거 구해달라고 하기가 좀 애매한 그런 상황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씩 구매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정리할 수 있는 수납함을 하나 사가지고 하나씩 넣고 다녀요. 방문 경첩 피스, 방화문 힌지, 그리고 싱크대 경첩 보면 그 쬐깐한 피스들 하나씩 다 구비해서 다니고요. 아, 그리고 하나 더 가구 손잡이 피스도 갖고 다녀요. 요것도 손잡이 달아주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피스 길이가 맞지 않아서 시공을 못 해드리고 가는 경우가 있었어요. 저는 그런 게 되게 마음에 걸려서 작은 거, 긴 거 두 개 구매해서 가지고 다닙니다. 뭐 요거 뭐 돈 아껴서 뭐 합니까? 그리고 이 파우치에는 이런 우디코크, 흰색, 회색, 검정색, 베이지색, 아이보리. 뭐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저희가 시공을 하러 다니면 하자 보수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뭐 도배까지 해놓은 상태인데 아주 조그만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 도배한 부분들을 다 자르고 다시 시공하는 경우는 거의 없죠. 그러다 보니까 뭐 땜빵하긴 싫고, 그래서 뭐 이것도 자신 없으면 쓰면 안 되지만 자신이 있으니까 뭐 정말 티 안 나게 이렇게 보수를 해줄 수 있으면 뭐 깔별로 몇 개 사가지고 하자 보수 하시면 됩니다. 뭐 이거를 막 시공하는데 쓰진 않아요. 가구에 찍히거나 할 때만 씁니다. 용량 보면 지금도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죠. 저는 이 보수제 잘 안 써요. 보수제를 써야 되는 경우면 하자 보수 하러 갔을 때 쓰는 거지, 시공하러 갔을 때 뭐 이걸 써야 될 만큼 뭐가 시공에 문제가 있다, 그럼 저는 다 벗기거나 해서 재시공해요. 저는 무조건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예비용 라이터. 이 정도면 뭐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형님.